여보, 엄마한테 말씀 좀 해줘. 밥할 때 고추 좀 적게 넣으시라고. 나 속 쓰려서 힘들어.
알겠어, 엄마. 아까 민정이가 엄마 하루 종일 힘드시다고 자기가 대신 밥 차린다고 하더라고요. 며느리가 시어머니 걱정 많이 해요.
며느리가 아들보다 낫구나.
그리고 엄마, 음식에 고추 조금만 넣으세요. 저 속이 쓰려요.
알았다. 얘들아, 준비 다 됐니? 이제 나가야지.
여보, 엄마한테 말 좀 해줘. 나 화장 더 해야 돼. 10분만 부탁해.
엄마, 잠시만요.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 화장 다 하면 말해줘.
여보, 이 생선찜 너무 먹고 싶어.
응, 괜찮네. 엄마, 저 생선찜 먹고 싶어요.
알았어. 엄마가 해줄게.
여보, 영화 보느라 늦었는데 어머니한테 혼나는 거 아니야?
괜찮아, 내가 알아서 할게.
너희들 왜 이렇게 늦었니?
민정이 데리러 갔는데 엄마한테 진주 목걸이 하나 사드린다고 백화점에 가자고 해서 좀 늦었어요.
그래, 며느리가 최고네. 아들놈은 도대체 뭐냐?
여보, 나 오늘 훠궈 먹고 싶어.
좋아, 엄마도 훠궈 좋아하시잖아. 같이 가자고 하자. 엄마, 민정이가 엄마가 우리 밥 차려주시느라 힘드시다고 훠궈 사드리고 싶대요.
그래, 엄마도 먹고 싶었어. 옷 갈아입고 올게.
여보, 내일은 토요일이니까 간만에 늦잠 좀 자자.
문제없지, 엄마. 내일 아침에 일어나시면 TV 소리 좀 작게 해주세요. 늦잠 좀 잘게요.
알았다. 엄마가 조심할게.
자고로 듣기 좋은 말은 양쪽에 더 크게 전하고 나쁜 말은 숨겨야 해. 고부관계는 남편하기 나름이지.
아들이 잘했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